오늘은 삼성 일체형 노트북 너무 느려서 SSD 새로 설치해 달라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하드가 달려져 있는 것 같고요. 엄청 느리네요. 윈도우 팔 점 일이 깔려져 있네요. 일단 CPU가 펜티엄 삼이오공 티 이 점 팔 기가, 디디알 쓰리 팔 기가네요. 램이. 고객님이 램 업그레이드 좀 할 수 있으면 해달라고 했는데 디디알 쓰리는 요즘에 가격 비싸죠. 단종된 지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디디알 포면 교체를 하고 디디알 쓰리면 교체를 하시지 말라고 했거든요. 웬만하면 교체 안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자, 디스크 어, 도시바네요. 요것도 도시바면 하드 맞겠죠? 아주 느립니다. 분해를 하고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엔코어 걸로 이백오십육 기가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제가 모든 제품 알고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요런 거 하나하나 보고 유튜브나 그런 데서 찾아보거나 안 그러면 일일이 다 분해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제품은 일단 위쪽에 나사가 없는 거 보니까 이걸 분해해야 되나 봅니다. 예전에 엘지 일체형 노트북 있었는데 그건 아래쪽에 뭐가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래판만 뜯으면 됐었는데 요거는 모니터 뒤쪽에 다 붙어 있는 거 봅니다. 뜯기가 좀 까다롭겠네요. 밑판을 딸 필요 없었네요. 그냥 열리네요. 이렇게. 전지 상태도 뜯은 김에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전지 하나도 없죠. 전지 하나 교체하겠습니다. 수원전지. 영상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가장 빠른 방법, 다른 컴퓨터에서 일단 전부 옮기겠습니다. 에스엔코어 이오육 기가. 일단 SSD 옮길 때 다른 컴퓨터에서 옮기겠습니다. 하나씩 윈도우를 처음부터 설치하기보다 이렇게 migration으로 바로 이렇게 migration을 해버리면 아주 빠르죠. 백 메가 이상 나오니까 이백오십 메가, 이백사십 메가, 이백오십 메가 그렇게 나오네요. 자, 초당 이백오십 메가씩, 이백 메가에서 이백오십 메가씩 써지니까 아주 빠르죠, 속도가. 윈도우 설치하려면 윈도우 설치하고 프로그램 설치하고 하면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렇게 기본으로 윈도우를 설치해 놓고 바로 migration으로 작업을 해버리면 빠릅니다. 유에스비보다. 물론 유에스비는 다른 시스템에 꽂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따로 뭐 SSD, 새로운 에스에스디로 작업할 때는 어차피 뜯어서 옮겨야 되니까 이렇게 다른 컴퓨터에서 작업을 한 다음에 설치만 해주면 됩니다. 자, 삼 분 지금 이십팔 초, 오 분도 안 걸렸죠. 삼 분 삼십이 초 만에 끝났네요. 자, 이제 새 SSD, 아까 전에 에스엔코어 에스에스디로 넣었거든요. 부팅 잘 되죠.
조립 전에 요렇게 달아만 놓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닫아버렸는데 안되면 골치가 아프니까 요 상태로 테스트. 부팅 잘 됩니다. 끄고 그러면 조립하겠습니다. 조립 뭐 어려운 거 없죠. 이거 가이드 분리해 가지고 달아주면 되죠. 어, 요것도 노트북, 완전 노트북은 아니고 일단 노트북이네요. 노트북 부품을 써서 램도 작고 노트북 램, 그래서 보드도 작습니다. 보드가 반도 안 차지하고 있죠. 한 이십칠 인치 정도 돼 보이는데 크기는 요렇게 만들 거면 단자를 오히려 한두 개 정도 더 만들어 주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렇게 처음부터 뜯어서 고칠 리는 없겠지만, 그리고 이 당시에는 에스에스디가 보급 안 돼서 뭐 그렇게 에스에스디를 많이 추가하고 그런 일은 잘 없겠지만 별 필요 없는 공간이 많죠. 이렇게 다 비어 있죠. 씨피유도 뭐 펜티엄이라서 그렇게 발열은 안 나는데 이렇게 빼와가지고 히터 파이프로 연결돼 가지고 효율은 그렇게 안 좋아 보입니다. 제가 일체형 노트북 추천 안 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닥 효율이 좋지가 않습니다. 일체형 노트북이. 뜯고 보니까 밑판을 괜히 땄네요. 밑판 딸 필요 없네요. 오늘도 힌지 하나도 안 부러지고 잘 해냈습니다. 여기 고무 패드가 약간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양쪽에 걸리게 돼 있네요. 이거 보통 양면 테이프로 해가지고 한번 뜯으면 잘 붙지도 않고 또 양면 테이프 찾아서 더 빨라야 되고 귀찮은 점이 많았었는데 이런 건 괜찮네요. 유에프아이로 바꾸겠습니다. 유에프아이로 바꾸면 더 빠르겠죠. 메모리 슬롯이 한 개는 비어 있는데 쓸모는 없을 것 같고, 디디알 쓰리 팔 기가면 팔 기가 충분하겠죠. 펜티엄에 팔 기가면. 날짜가 이천십육 년으로 나와 있죠. 이게 건전지, 수은전지가 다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안 맞으면 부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에프아이 오에스로 해가지고 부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부팅 잘 되죠. 이렇게 부팅하면 바이오스의 시간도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인터넷 선만 연결해주면 이렇게 하고, 고객님 혹시나 안에 필요한 자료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건 그대로 챙겨 드리겠습니다. 윈도우 업데이트 해드리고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